자, 오른쪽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어, 에이피의 길이와 큐씨, 씨큐의 길이가 같을 때 어, 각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여기 작은 각. 자, 그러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고 정사각형이니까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을 겁니다. 중간에 끼인 각은 둘 다 구십 도로 같기 때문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된다. 합동이 되니까 여기에 어, 이 각을 우리가 동그라미라고 하면 어, 이 각도 동그라미가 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를 X라고 하자. 그러면 여기도 X가 되겠다. 자, 우리가 구해야 될 각은 지금 이게 여기에 있는 작은 각입니다. 자, 여기에 작은 각을 구해야 되는데 어, 지금 여기가 칠십오 도라고 했는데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다. 그러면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도 대응변이 돼서 같을 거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칠십오 도면 이등변 삼각형이 됐으니까 여기도 칠십오 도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두 개 더하면 백오십 도가 되니까 나머지 각은 삼십 도가 되겠다. 그래서 답은 어, 삼 번.